안녕하세요. 추추TV의 추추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오싹한 표지판 월드컵을 한번 해볼 건데요. 기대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어, 이렇게 두 개가 나왔거든요. 이 물은 부력이었으면 너는 뜨지 않을 것이. 폐수 처리장의 표지판으로 뜨거운 똥물이라 들어가면 뜨거운 똥, 똥물 안에서 있어야 할 거이. 다음 두 번째는 쓰나미 경보 라디오를 켜시오. 뉴질랜드에서 칠 점 오의 지진이. 어, 네, 솔직히 여기 첫 번째 표지판이 솔직히 좀, 어, 그러니까 저는 일단 첫 번째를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떨어지는 소주의, 낙석주의가 아니라 낙우주의. 정지, 이것은 미국에서 가장 최악의 날씨를 가지고 있음. 날씨가 좋지 않으면 오직 바람이 시속 이, 이백육십 킬로미터. 야, 이거 진짜 무섭다. 자, 그 다음은 주의. 너가 만약 시체를 발견하면 절대 응급. 아니, 이거 진짜 공, 좀비 그건 게임 가면은 진짜 이, 있을, 있을 법한 표지판인데, 이거 진짜. 이 뭐 피 같은 것도 묻고 이래가지고 더 무서운 것 같고. 네가 이 지점 뒤로 간다면 수색구조 비용. 와, 돈이냐, 돈이냐 아니면은 심리적 압박감이냐. 돈, 돈! 돌아가는 공장 기계에 손이 끼면, 손이 끼면 이렇게 될 수 있다. 스크류바, 교도시설, 히치하이커를 받지 마. 이건 안 받으면 되잖아. 근데 이거 안 받으면 되는데, 이거, 이것도 손만 안 끼면 되는데, 솔직히 교도시설이라고 하니까 왠지 더 그거인 것도 같고, 근데 이거는 진짜 스크류바, 이거 스크류바로 하겠습니다, 저는. 와, 아, 이거 와, 주제가 같은데? 어, 첫 번째는 어, 어, 그거고, 노상 방뇨를 하면 안 된다. 씨씨티비가 있다. 아, 여기까지, 아니, 유, 왜 유튜브에는 왜 올려? 아니, 녹화해 유튜브에, 아니, 음, 어, 예. 정교, 이, 경고, 이곳, 당신은 이곳을 안전하, 안전하게 빠져나올 수 없음. 도움을 받지 않으면 죽을 위, 줄을, 아, 아무튼 못하네요. 죽을 위기에 처해 있음. 도움이 필요하면 빨간 버튼을 눌러라. 미국 국경경찰이 한 시간 내에 도착할 거임. 이 장소를 떠나지 마시오. 밤에 털옷을 도, 입고 돌아다니지 마시오. 사냥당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거는 그냥 털옷만 안 입으면 되는데, 첫 번째 거는 진짜 이, 이 표지판을 발견 안 했으면 너 그냥 죽었다 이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첫 번째 걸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미사일 기술. 와, 그냥 바로 미사일 그냥 직방으로 맞을 수 있는 거네. 두 번째는 거위가 공격. 아, 이거는 보나마나 그냥 이거지. 축구하고 있어요. <laughs> 자, 그 다음 손가락을 아홉 개로 만들지 마. 여기 동물들은 사람을 물어.
자, 주변에 오지마. 어, 이상한 게 날아올 수 있어. 내시빌 일화 도시의 컴퍼랜드 호시, 호수 백이십팔 명의 사람들이 이 호수에서 익사했습니다. 두 명, 구, 구명조끼를 입었는데 죽었다고? 와, 이 컨테이너에 치료제가 없는 질병을 옮기고 있습니다. 애팔래치안 트레일 북쪽으로 백육십 킬로미터 전까지 보급이나 도움을 받을 수 없. 최소 십 일치의 식량? 시도하지 마십시오. 이 시도만 안 하면 되는 거잖아요. 두 번째 표지판. 근데 이거가 첫 번째 표지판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게 와, 치료제가 없다잖아요. 경고, 뜨심, 극심한 뜨거움, 오전 열 시 야외 활동 자제. 오십육 점 칠 도? 곰주의, 너는 더 이상 먹이 사슬의 맨 위가 아니다. 이 곰이, 곰이 진짜 무서워요, 곰이. 잔디를 밟지 마시오. 이 땅 흑사병 희생자들의 무덤이었습니다. 근데 흑사병은 지금은 치료제가 개발이 됐지만 옛날에는 개발이 안 돼가지고 진짜 더 무섭게 막 난리가 났다고 들었어요. 그다음 경고, 이 길을 떠나지 마시오. 아무것도 만지지 마시오. 그것이 폭발해 당신을 죽일 수 있음. 하, 음, 일단 이, 이게 약간 더 무서운 것 같아요. 경고, 불발폭탄을 발견할 수 있어요. 발견하면 절대 건들지 말고 바위나 밝은 색깔의 옷으로 표시하고 직원한테 연락하시오. 대충 이 밑에 핵폐기물이 있으니 <laughs> 아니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호랑이가 당신을 보는 자 위험한 짓을 하고 있는 친구에게 조언해주는 것이 묻어 묻어 예? 어? 표지판이 뭔가 마, 맑은 눈에 광기인데? 건너지 마시오. 우리도 시체 숨기. 그 다음은 미국 어느 초, 학교의 락다운 송. 락다운이 뭐지? 학교에서 락, 의 락다운은 학교에서 총기 사건이 발, 와, 이게 얼마나 위험하면 이렇게 구조 약간 대피 노래까지 만들겠어요. 근데 이거는 진짜 무섭다, 이거는. <laughs> 이거 선택할게요. 그 다음, 물을, 물이 코로 들어가지 하지 마시오. 뇌를 먹는 기생충이 당신 뇌를 뜯어먹을 수 있습니다. 아, 부장성이구나. 이, 아, 이제, 어, 이거 같은 경우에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제. 스크류바! <laughs> 스크류바! 스크류바! 이거 할게요. 그 다음은, 아, 진짜, 진짜 빡세다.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이번 표지판 같은 경우에 안 건너면 되잖아요. 근데 곰은 그냥 이럴 때 그냥 바로 덮칠 수가 있으니까. 이게 이걸 할게요. 아니, 솔직히 이, 이백육십 킬로미터는, 네, 아무튼 그래서, 아, 하, 이거 호수 같은 경우는 또 호수에 안 들어가면 되잖아요? 뭐. 근데 이거는 진짜 마, 이게 진짜 무서워요, 이게. 돈이냐, 질병이냐. 돈이에요. 네. 어, 이거 같은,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그냥 날아갈 것 같은데. 어, 그냥 종이, 종이처럼 그냥 날아갈 것 같거든요. 근데, 아, 이건 진짜, 이, 이거, 이거를 할 수밖에 없다. 스크류 봐! 와, 잠깐만. <laughs> 와. 이거, 이걸로 할게요. 솔직히 현실적으로 따지면 이게 더 그거고. 와. 이건 진짜 좀. 아, 스크류바, 스크류바 버려야 돼. 자, 이거 선택하고요. 자, 결승전입니다. 자, 여러분, 그 전에 첫 번째가 좋으면, 자, 첫 번째를 이제, 만약에 여러분이 선, 첫 번째를 선택할 것 같으면 구독을, 두 번째 거를 선택할 것 같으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우승! 와! 자, 지금까지 추추티비의 추추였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모두 제 의견이 담긴 거였고요. 만약에 이제 제 의견이랑 안 맞아줘. 뭐, 무슨, 뭐, 뭐가 아니니 뭐니 약간 이런 댓글은 네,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무튼 그러면, 끝!